지난번에 이제 민화의 그 특징을 미학적으로 접근하면서 이제 맘그림이다, 마음 그림, 응? 줄여서 이제 맘그림이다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였는데, 이 마음을 그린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어? 상당히 많은 어떤 연구를 필요로 하는 그런 주제 같아요. 그러면 이제 눈 그림과 맘 그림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눈 그림이 원근법이라면은 눈으로 보는, 보기에는 멀고 가까운 것이 분명히 구분이 되죠. 그것이 어떤 공기의 층에 의해서 구분되는 공기 원근법도 있을 것이고, 또 크기에 따른 어떤 투시도법의 그 원근법이 있을 것이고, 아무튼 이 왼쪽 밑에 있는 라파엘로의 작품처럼 멀고 가까운 것이 분명하게 표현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주인공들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지만, 이 주인공들이 아무리 중요해도 저 앞에 있는 사람보다 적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에? 원근법에 의해 가지고 가까운 걸 크게 그려야 되니까. 이게 이제 원근법의 한계예요. 그러니까 삼 차원적인 세계를 다룰 때는 이게 유용하지만 마음의 세계를 다룰 때는 전혀 반영되기 어려운 거죠. 이렇게 그래서는. 응? 그래서 사 차원적인 마음의 세계를 다루는 방법이 주대 종속법이다. 중요한 것은 크게 그리고 덜 중요한 것은 적게 그린다는 거예요. 주대 종속. 여기서 보면은 이게 산이거든요. 밑에 있는 게 산이고 꽃이고 사람이고. 원근법으로 보면은 산이 당연히 제일 커야 되고 꽃은 보일 듯 말듯 해야 되는 거죠. 산이 이렇게 적으면 꽃은 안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꽃이 이렇게 크게 그려지고 사람보다 꽃이 더 크죠. 이 순서라는 거는 어, 마음의 중요도의 순서예요. 어떤 꽃을 통해서 뭔가를 기원하고 싶다. 그게 이제 주제가 되기 때문에 꽃이 제일 커지는 거라고요. 눈으로 보기에는 꽃이 작아도 마음에서는 꽃의 가치가 더 훨씬 부각되는 거죠. 이게 주대종속법입니다. 이게 마음의 논리거든요. 오른쪽 그림도 마찬가지죠. 예. 산에 비해서 나무의 크기가 훨씬 더 크죠. 마음의 중요도에 따른 크기를 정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눈 그림이 사실화라면은 맘 그림은 개념화의 특징이 있다. 개념이라는 거는요, 어떤 대상에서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속성을 추출해서 얻어낸 관념이에요. 관념. 예를 들어서 이제 미켈란젤로 그 만든 그 다비드 상이죠. 성서에 나오는 그 다윗. 그 다윗의 어떤 실제 인체의 사실성에 근거해 가지고 미켈란젤로는 만들잖아요. 응? 그 완전한 비례와 뭐 근육과 또는 뭐 균형 이런 것들을 실제 있음직하게 포착하는 것이 이제 목적인 거죠.
아주 그 시각적인 관찰을 통해서 사실적인 형상을 추구하지만 맘그림은 대상의 속성을 개념화한다는 거예요. 속성을. 예를 들어서 어, 오른쪽에 있는 자코메티의 사람 조각 같은 경우는 사람의 속성이 뭐냐? 사람은 두 발로 걷는다. 이거는 우리가 누구에게나 통용되는 어떤 보편적인 개념이죠. 사람은 두 발로 걷는다. 동물들은 네 발로 기어다니는데 사람은 두 발로 걷는다. 그게 이제 개념이에요. 언어로 개념화시키는 거잖아요. 사람에 대해서. 그 관찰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두 발로 걷는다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두 발로 걸으니까 다리가 두 개 걸어가는 거죠. 이것만 딱 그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런 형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화는 맘그림이기 때문에 이 개념화된 그림이다. 이 개념화 시킨다는 것은 사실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속성만 표현하는 거예요. 속성만. 자, 이런 그림들이 다 그런 개념화가 이루어진 그림들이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산이란 뭐냐? 산을 보면 굉장히 복잡해요. 눈으로 보면은. 근데 우리가 관념 속에 있는 산이라는 것은 높고 둥근 거죠. 그럼 산은 둥글다. 이게 개념이에요. 그 둥근 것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가운데 이거 보죠. 둥근 것만 이렇게 표현해. 이건 약간 더 얕은 산을 그렸는데요. 그 다음에 산에 뭐가 있나? 산에 나무가 있지. 그러면 산에 있는 나무를 그리면 되는 거라고 그냥. 근데 그 나무라는 것이 산에 나무가 있으면 되는 거지 그 크기 같은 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주대종소에 의해 가지고 중요하면 더 크게 그리면 되는 것이고. 그러나 이 나무를 하늘에 그리지는 않죠. 이것도 산에 나무가 있다. 그리고 나무는 나무의 속성이 뭐예요? 하늘로 자꾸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런. 에? 올라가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꽃에는 뭐 나비가 날아든다. 그럼 나비 날아드는 그리고. 자, 보는 것과 개념화 차이를 구분해야 되고, 어린애들은 주로 개념화 시켜서 그림을 그려요. 보고 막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개념화 시켜서 그린다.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그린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 상태에 따른 자유로운 양식이 가능한 거라고요. 이 개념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똑같이 그려야 되니까 개성이 안 나올 거 아니겠어요. 이 개념화는 민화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화적으로 그림을 그리고 싶은 사람들은 먼저 개념적으로 아주 단순하게 자기가 정의를 내리라고요. 문장으로. 그리고 문장대로 그냥 그대로 그리면 되는 거라고. 그래야 눈에 의존해서 벗어날 수가 있는 거라고. 새는 나무에 앉는다. 이것만 있으면 이제 이런 그림도 그릴 수 있는 거죠. 새가 나무에 앉아 있는 것만 그리면 되는 거라고. 크기와 아무 상관없이.
그 다음에 격식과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이 파격. 원래 눈 그림은 어떤 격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격식은 서양에서는 아카데미즘이라고 말하는데 어떤 그 법칙들이죠. 법칙들. 원근법, 명암법, 비례 이런 것이 틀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그림이잖아요. 법칙에 따른 기교가 필요한 거고. 근데 민화는 그런 격식을 파괴해요. 그걸 파격이라고 그래요. 파격. 왜? 그게 마음작용이라는 거죠. 우리의 그 관습적인 형식은 마음을 고착시켜요. 그리고 무의식화해요. 무의식적으로 자꾸 하게 하는 거죠. 관습대로 우리가 한다는 것은 습관대로 하는 거니까 나도 모르게 하는 거잖아요. 무의식적으로. 그럴 때 우리는 지루함을 느끼죠. 지루하다는 거는 의식이 자꾸 축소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즉각 반응을 일으켜요. 하품을 하든지 졸립든지. 지루하다는 것은 마음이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음? 왜? 마음이라는 거는 원래 실체가 없다고 그랬죠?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자유로워요. 파동은 자유롭잖아요. 근데 그것이 자꾸 형식으로 고착이 되니까 마음은 싫어해요, 그거를. 그래서 마음은 파격을 통해서 재미를 탐한다. 재미. 재미라는 것은 자미에서 온 거예요, 원래 자미. 자라는 거는 불안하다는 의미예요. 근데 의식이 확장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재미있다는 거는. 이게 마음이 기뻐하는 거예요. 재미있다는 거는. 우리가 똑같은 생활을 계속 반복하면은 마음이 싫어해요. 왜? 마음이 활성화가 안 되니까. 의식이 축소되니까. 그래서 여행을 가면은 생기가 막 돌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뭔가 창의적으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재미를 느껴요. 의식이 확장되면서. 이게 마음의 작용이라고요. 마음의 작용. 그래서 파격이라는 것은 배운 걸 따르는 게 아니라 자유로운 그 마음의 반영이라고요. 그래서 파격은 무의식화된 형식을 습관적으로 뭔가 하는 그런 형식을 관조함으로써 마음의 자유를 구현하는 행위다. 감옥 같은 형식으로부터의 그 탈출. 탈출이 뭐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마음을 이해하면은 그 파격의 가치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낯선 장소를 여행을 하면은 경제적인 이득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돈을 더 쓰고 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갇혀진 일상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거, 어? 그 자체가 우리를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 자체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아방가르드의 가치라는 건 그런 거라고요. 기존의 형식을 깸에 의해 가지고 뭔가 활기를 느끼게 한다는 거죠.
그 깨는 것이 바로 이 마음 작용이고, 마음은 항상 자유를 추구하기 때문에 파동은 실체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변하는 거예요. 마음의 특징은 변한다는 거예요. 마음은 화장실 갈 때하고 화장실 올 때가 다른 거죠. <laughs> 네, 그게 마음이라고요. 근데 그걸 딱 가둬놓으면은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근데 그걸 자꾸 깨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죠. 본성. 민화에는 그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모든 형식들, 산수화니 뭐 화조화니 뭐 문인화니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격식들이 자유롭게 깨지는 거죠. 파격에 의해서 새로운 양식을 얻게 되는데, 근데 이제 기존의 어떤 격식으로 보면은 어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산수화를 이렇게 그랬다 그러면 이게 무슨 산수화냐고 <laughs> 혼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대로 사는 것이 참 가장 이상적인 건데 현실에서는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술을 하는 거라고요. 예술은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예? 파격. 파격이 없는 거는 민화가 아닌 거라고. 그러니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현대미술이 이 파격을 옹호하고 있는 거라고. 그죠? 얼마나 파격적입니까? 민화를 보면. 옛날 문인화가들이 그린 이 월매도와 이 그림 보면은 그야말로 파격이죠. 파격. 그냥 자꾸 장난치고 싶어지고 전통에서부터 빠져나오고 싶어 하고 뭐 이런 게 마음이라고요, 원래. 그래서 어린애들이 그렇게 장난을 좋아하는 것도 그게 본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격식을 싫어하는 것이고, 뭐 수묵화니 채색화니 뭐 이런 게 뭔, 그건 인위적인 아주 구분이죠. 어, 산수화니 책가도니 이런 구분도 인위적인 거고, 그걸 다 깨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뭐 굉장히 포스트 모던한 어떤 혼성 양식처럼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민화 안에는 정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현대미술 포스트 모던까지가 다 들어있는 거죠. 그 다음에 해학. 어, 이 서양은 특히 그 이 중심주의, 중심과 주변을 나누고 중심은 중요하고 주변은 열등하다는 이런 관념을 가져왔었고, 이 차별성이죠, 그게. 신과 인간의 관계 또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차별적으로 생각해 왔다고요. 근데 민화는 마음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 마음에 의하면은 분리가 안 돼요. 시각적으로 보면 다 분리되어 있지만 마음의 세계를 보면은 파동이니까 주파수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작용하고 있는 것이지 너와 내가 구분이 안 되는 거죠. 단지 서로 파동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울려 가지고 큰 화음을 이루는 거잖아요. 화음. 응?
이게 하나의 곡이 되어버리는 거라고요. 서로가 다 음들이 달라야 한 곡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차별적인 세계가 아니라 평등한 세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름이 모여서 큰 하나를 이루는, 하나의 곡을 이루는 그런 의미에서의 평등성, 이걸 추구하는 정신이 바로 해학이라고 해요. 해학. 근데 인간들은 다른 사람들을 도구화하고 또 개성을 말살하는 그런 사회 권력이 있기 때문에 해학이 있는 사람은 그런 권력에 저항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 본연의 어떤 평등 정신을 통해서 서로 어우러져 사는 그런 공동체적인 이상을 구현하고자 한다는 거죠. 그래서 강자를 어리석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자를 당당하게 표현하는 것이고. 이게 이제 해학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호랑이 지상의 왕이지만 까치한테 놀림을 당하는 그런 존재로 그려놓는 거죠. 그래서 민화에 흐르는 기본 미학은 해학이다. 해학. 평등정신이 기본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우열의 개념이 없어요, 민화에는. 꽃을 하나 그려도 그 꽃의 그 속성을 신성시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어떤 우리의 염원을 넣고 모든 자연이 다 신성한 거라고요. 민화의 세계에서는. 다, 그러니까 다 평등한 거죠. 자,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영웅들의 이야기를 다 바보처럼 그려놓죠. 이렇게. 한국 민화의 아주 독특한 특징입니다. 서양에도 뭐 풍자가 있지만, 아, 이 풍자는 이 공동체적 이상이 없어요. 그냥 강자를 끌어내려 가지고 아주 부끄럽게 만드는 그런 목적이지, 뭐 같이 어우러져서 서로 하나 되는 그런 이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국의 미식 시리즈에서 그 민화를 이제 해학편에서 집중적으로 다룬 거죠.